제 가까운 친구 목사님 중에 교회 목회를 하시고 초기에 어렵고 힘들어 방황하고 계실 때 어느 분이 카나다에서 실행되는 영성집회에 초대를 해서 가셨다고 그럽니다. 그 집회 또 분위기가 체질에 맞지 않아서 별로 재미없게 억지로 참여하고 있는데 성찬식을 하는 순간에 성찬의 떡을 앞에 놓고 잔을 앞에 놓고 한 분 한 분 나와서 무릎 꿇어 기도하고 떡과 잔을 받는데 신비한 일을 경험했대요. 그냥 떡과 잔을 참여한다고 무릎 꿇어 기도하는데 보니까 떡이 살 덩어리로 움직이고 잔이 포도즙이 피로 움직이는 걸 봤대요. 너무 신비로운 경험을 했대요. 그리고 은혜를 받고 감동을 받고 그 떡과 그 잔을 마신 다음에 LA 와가지고 목회를 크게 잘하는 분이 계세요. 예수님께서 마지막 저녁 제자들과 식사를 하실 때 성찬 예식을 정하셨거든요. 떡을 떼어 주시면서 이 떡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다. 떡은 양식 아닙니까? 먹는 것이 생명이고 건강이고 몸인데 우리 몸은 우리 먹는 것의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아요? 그래서 너희가 먹으라고 주는 떡이다. 요한복음에 설명드리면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 리빙 브레드 그렇게 말하거든요. 또 잔을 나누어 주면서 이 잔에 마셔라. 이 잔은 너희를 위해 흘리는 피, 새 언약의 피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성찬 예식을 향해서 예수님을 기념하라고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성찬 예식에 참여할 때 우리는 신학적으로 정리된 몇 가지 의미를 참고할 수 있어요. 캐톨릭 같은 데서는 화체설을 주장을 해서 이 떡을 입에 넣을 때 살이 되고 포도주를 입에 마실 때 피가 된다, 변한다고 그러지만 어떤 분들에겐 화체설이 맞기도 하고 신비로운 경험하는 분들에겐 그렇지 않는 분들은 그냥 떡이고 그냥 잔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공재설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떡과 이 잔은 예수님 몸 또 살과 피가 아니지만 그 떡 속에 예수님의 살의 의미가 있고 그 잔 속에 예수님 피가 있다. 이 공재설이에요. 그런데 장로교에서는 예수님께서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셨기 때문에 기념설을 믿지만 세 가지 모두 다가 맞아요. 신비를 경험하면 하체설이 맞고 의미로 생각하면 주님의 살과 피가 이 속에 담겨 있고 예수님이 기념하라고 그랬기 때문에 그것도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우들에게 성찬 예식을 집행하며 소개하며 하신 말씀 따라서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 말씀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그래요. 제목을 한번 따라 하십시다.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를 행하여 나를
주님은 기념되기를 바라시거든요. 잊혀지기를 바라지 않아요. 늘 예수님을 기억하는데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과 또 오실 것을 기념하는데 안 잊어버리는 거거든요. 신앙생활이 뭐냐? 늘 예수님을 기억하고 안 잊어버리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심지어 죄를 지을 적에도 예수님을 기억을 하고 선을 행할 적에도 예수님을 기억하고 너무 삶이 힘들 때도 예수님을 기억하고 너무 잘되고 축복될 때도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래서 예수님을 기억하면 인생의 브레이크가 되기 때문에 너무 잘 될 때도 가속하지 않게 되고 또 너무 힘들고 어려워 좌절할 적에도 절망하지 않게 되고 예수님을 기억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를 향하여 나를 기념하라. 근데 기념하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씀일까? 우선 예수님을 기억하라는 거지요. 예수님, 말씀하신 예수님, 함께 하신 예수님, 가르치신 예수님, 추억 있잖아요. 추억. 사람이 누구와 같이 한 공간에 조직 속에 살면 여러 가지 좋은 추억도 있고 나쁜 추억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밀접한 관계가 부부관계인데 그렇게 말하잖아요. 미운 정, 고운 정 그런 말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과 3년간 함께 살았기 때문에 많은 추억이 있어요. 제자들에게 나를 기념하라, 기억해라, 기억해라. 예수님의 희생을 기억하라는 거지요. 제자들이 발을 씻김을 당할 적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가 선생이 돼가지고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는 자세로 가져라.
교회 생활을 하다가 가끔 조금 어려워하는 분들 보게 되면 내가 누군데 저분이 나를 그래 대할 수 있어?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 인격과 자존심이 인정받지 못하고 예우를 받지 못한다고 생각할 때 상하거든요. 그리고 교회에서 지혜로운 사람들은 그 사람의 마음을 헤아려서 인격적인 모멸감을 갖지 않도록 배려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문제가 생기고 수습은 내가 한다고 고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중요하거든요. 설령 다른 사람들에게 인격적인 모멸감을 준다 그럴지라도 예수님의 희생, 자기 몸을 주는 희생, 생명을 주잖아요. 그리고 피, 살을 준 희생, 자기 희생이거든요. 가장 귀한 것을 내어줌으로 되거든요. 한 교회가 유지되고 발전되는 것은 회사는 이해관계 때문에 돈을 월급으로 주고 이제 수고해서 유지가 되지만 교회는 그게 아니잖아요. 전부 헌신하고 희생하잖아요. 시간 바치지요, 몸 바치지요, 물질 바치지요, 또 고생하지요, 또 자존심도 바치지요. 그렇게 많아요. 그래서 자기 희생, 예수님의 희생을 기억하라 그런 말이죠. 희생의 의미가 뭡니까? 양식과 또 이제 피로써 새 언약이거든요. 몸, 너희를 위해 주는 몸이니까 받아 먹어라. 예수님 우리 양식이 되세요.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먹고 은혜를 받아먹고 감화력을 받아먹고 예수님을 우리가 취할 때 우리가 예수님처럼 변하게 되지요. 산성을 먹으면 체질이 산성화되고 알칼리를 먹으면 알칼리 되는데 예수님을 우리가 먹을 때, 호흡하고 마실 때 예수님을 점점 닮아가게 되고 체질이 변화되지요. 그래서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말은 그리스도에 속한 자라는 의미도 있지만 작은 그리스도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우리가 예수님께 속한 자예요. 그리고 내가 작은 예수예요. 작은 예수예요. 그 예수님은 우리의 양식이 돼요. 요한복음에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다. 세상의 떡을 먹는 사람은 죽지만 나를 먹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말씀이 떡이고 이 떡이 떡이에요. 설교를 둘로 합니다. 하나는 language, 언어로 하는 설교가 설교고 말씀이고, 그 다음에 성찬의 떡과 잔이 말씀이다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먹고 마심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먹고 마시는 것이고 말씀을 들음으로 예수님을 호흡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의 희생, 힘을 주고 언약의 피, 죄사함이거든요. 죄사함을 물론 신령한 음료가 돼가지고 갈등도 해결하지만, 그러나 죄사함을 통해서 얻는 신령한 음료거든요. 죄사함의 문제가 큰 문제잖아요. 대통령 하신 분들도 무슨 죄가 있다고 감옥에 가 있는데 못 나와요. 근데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진 대통령이 사면을 하면 나올 수 있는데 안 시켜주잖아요. 세상에서 죄를 용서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오래 기억을 해요. 가끔 우리 교우들과 개인적인 심방과 상담해보게 되면 말씀하실 때 누구가 몇 년 전에 그런 일을 하고 이런 일을 다 하시더라고요. 그게 격금이 쌓이니까 서운함이 되고 분노가 되고 원망이 되고 고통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조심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가 아무리 조심해도 의도되지 않는 일들이 있습니다. 물론 내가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조심해도 실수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문제 해결은 용서하고 용서받는 것인데 그게 잘 안 돼요. 그래서 정말 교회 생활이 귀하고 소중하지만 예수님이 생명 바쳐 내 죄를 용서하심을 기억을 해서 내가 필지 않아도 그들의 죄를 용서하는 이걸 가르쳐 주거든요. 이건 예수님의 사랑이거든요. 사랑을. 예수님을 기억하라, 나를 기념하라고 하는 말은 너희를 위해서 몸과 피를 흘리는 나의 사랑을 기억하고 기념하라, 그런 말이에요. 그제 어떤 교회 무슨 일로 화합이 되질 않아 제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그리고 양쪽의 분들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제가 오늘 이 모임과 만남의 키워드는 사랑입니다. 사랑. 정말로 사랑하면 이쪽 저쪽 문제가 해결됩니다 했는데 결국 이제 봉합이 잘 안 되고 갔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내게 도움을 구하지 마라 그랬더니만, 조건을 제시했더니만은 그 다음에 또 이제 조건을 들어서 도와달라 그래요. 그래서 화해를 한다는 게 이렇게 어렵구나. 쉽게 한번 비뚤어지는 거는 쉽게 비뚤어져도 다시 화해를 하고 상처를 아무리 하는 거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부부간에도 그러고 교인과 교인 간에도 그러고 말 조심하고 신중하고 그리고 참 잘해야 되겠구나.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셨냐? 화해거든요.
하나님과 화목하고 사람끼리 화목하라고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셨는데 이게 회복이 참 화해가 어려워요. 그래서 예수님은 사랑, 희생의 사랑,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도록, 사람과 사람이 화목하고 평안하도록. 그런데 문제는 내가 손을 내밀어도 그쪽에서 손을 안 내미는 게 문제가 돼요. 그럴 때 기도하고 인내하고 하나님 앞에서 주여 주여 하다가 보게 되면 주님이 화해를 시켜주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시거든요. 그래서 나를 기념하라. 너희를 위해서 목숨을 흘리는 나를 기념하라. 피 흘리는 나를 기념하라. 희생하는 나를 기념하라. 그러니까 사랑할 만한 가치가 없는 너희들을 사랑하는, 목숨 바쳐 사랑하는 나를 기념, 그리고 내게 배우라, 그런 말이죠. 그리고 바울은 고린도 교우들에게 말씀하실 때 이 성찬을 우리가 행하실 때 기억할 태도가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무엇인가 하면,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희생의 죽으심이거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죽으실 것을 예견하시고 그 앞에 시간에 이걸 행하셨는데 내가 죽는다. 떡이 되고 양식을, 음료를 주게 죽는다. 이걸 예수님의 희생의 죽으심을 이제 예수님께서 오실 때까지 전하는 그런 전제 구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찬의 떡을 먹고 마실 때 주의 떡과 잔을 합당하게 먹고 마셔야 한다. 그 말은 세례를 받은 사람으로서 교인으로서 자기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고 이 성찬이 예수님의 몸이고 피인 것을 깨닫고 우리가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할 적에 우리 죄가 사함받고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체질이 변화되는, 예수님이 양식이 되고 에너지가 되지만 우리 죄를 사함받고 하는 사실을 믿음으로 참여해야 되거든요. 이 새로 피운 새 피로 쓴 새 언약에 참여할 때 예수님의 언약에 이제 효과를 발생합니다. 예수님, 주님의 피로 세우신 이 잔을 먹음으로 내 모든 죄가 사해짐을 믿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믿음으로 참여하는 것이 합당한 일이거든요. 그리고 자기를 살피고 참여해야 됩니다. 자기를 살피고. 그래서 오늘 시편 개시를 할 적에 거룩한 옷을 입고 예배라 그런 말씀이 있는데, 오늘 제가 양복을 입고 하려고 그러다가 성찬식 가운을 입었는데 지금 입은 속의 양복은 한 번도 안 입은 양복이에요.
그래서 의미, 나를 살펴보고 몸도 마음도 믿음을 깨끗게 하고 올바른 믿음의 자세로 참여하라. 자기를 살피고 먹어라. 그리고 주의 몸을 분별하고 먹고 마실 것이라. 그냥 먹는 게 아니에요. 재미난 에피소드가 교회 안에는 많이 일어납니다. 옛날 시골 어느 지역에 유지되는 분이 이제 교회를 처음 나오셨어요. 그런데 후하고 교회가 좋고 은혜가 되니까 쌀도 몇 가마니 추수감사할 때 교회 헌금도 이렇게 했어요. 근데 그 아래 성찬 예식을 하는데 이 조그마한 떡과 잔을 나눌 때 자기를 안 줘요. 네? 그래서 너무 섭섭했어요. 교회를 안 나와요. 그래서 목사님이 찾아가셔서 왜 교회 못 나오시냐 이렇게 하니까, 목사님 그럴 수 있습니까? 내가 목사님 교회 나가면서 쌀을 몇 가마니 연보하고 했는데 어떻게 그 작은 떡도 하나 안 주고 잔도 하나 안 주고 그렇게 자기들끼리 먹고 말고 그렇게 인정 없어서 그렇게 하시더니, 그러니까 세례 받은 사람이 참여하는데 잘 몰랐어요. 그러니까 이 떡을 그냥 먹는 것이 분별해야 돼요. 주님의 몸이고 주님의 살이고 주님의 피고 피로 세운 새 언약이고, 이 피로 세운 새 언약에 참여할 때 내 죄 사함을 받고, 그리고 주님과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 안에 있고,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다 이루리라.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성찬에 참여하는 것, 예수님을 용납하는 것이고 받아들이는 것이고 취하는 것이고 나를 주님께 바치는 것이 되거든요. 하나라 그런 의미가 되지요. 영적인 의미에서 하나가 되고 신비한 의미에서 주님과 내가 하나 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성찬 예식의 포인트를 많이 두는데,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내가 알게 은혜를 받기도 하지만 내가 알지 못하게 은혜를 받아요. 어떤 분은 성찬 예식을 한 다음에 병 고침 받은 분도 있어요. 자기가 무슨 병으로 고생을 하시는데 기도하고 준비된 마음으로 성찬 예식에 참여했더니만은 그 믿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떡을 받아 먹으시고 드시고 잔을 마시는데 병이 나았어요. 신비로운 일이 있어요. 정말 신비로운 일이 많아요.
믿음 생활에는 정말 힘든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힘든 일들을 어떻게 경험이 되나? 자기를 살펴보고 영안을 뜨고 주님과 신비로운 관계 속에서 기도하고, 좀 너무 바빠도 안 돼요. 조용히 고독하게 어떤 데는 말을 안 해야 돼요. 제가 금주는 오미크론이라고 하는 이제 그 균 문제가 있어서 이번 주간은 이제 앞으로 당분간 새벽 기도를 아침마다 큐티 자료를 드려가지고 새벽 기도 한 몇 명 모이지 않기 때문에 전 교인들 큐티 자료를 보내서 확인하는 사인을 받아서 내적으로 그 모이는 교인의 힘도 중요하지만 인격과 신앙이 참 그리스도화 기독교화 돼야 되는데 인격이 복음화 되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금주는 말을 적게 하고 사람들 좀 적게 만나고 깊이 기도하자, 그런 의미에서 한 주를 강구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생각 없이 전하면 은혜를 경험하지 못해요. 간절히 경험하고 애써 기도하고 정말 신비로운 열정을 가져야 되거든요. 얼마 전에 한 번 더 예배 시간에, 다른 예배 시간에 말씀했습니다마는 빌자인 목사라는 분이 계세요. 원래 한의사이셨는데 이분이 신약에서 목사가 되신 분인데 그분이 아마 한의사였던 것 같아요. 자기 아버지도 한의사를 기억을 하는데 훌륭한 분이에요. 저도 그 교회도 가봤습니다마는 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됐어요. 효자예요. 그래서 장례식을 준비했대요. 묘지도 구입을 하고 다 준비를 하는데 기도하다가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어떡하지? 그러다가 히스기야가 생각이 났대요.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려서 하나님께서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왕이여, 당신은 죽고 살지 못하니 죽을 준비를 하시오. 사망 선고를 내린 분이에요. 그런데 사망 선고를 받고도 히스기야 임금이 하나님 앞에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울었어요. 통곡했어요. 아직은 젊어요. 그래서 통곡해요. 그런데 몇 시간 전에 왕에게 사망 선고를 고지한 선지자 나단 집에도 가기 전에 하나님이 나단에게 말했습니다. 나단, 다시 왕궁으로 가라. 내가 히스기야 왕의 기도와 눈물을 보았다.
15년간 더 살게 해주겠다고 말해 갔어요. 이 사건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길자연 목사님이 이제 그 화냈을 때 일로 생각하는데 서울 도봉산으로 갔대요. 그래서 담요 하나 갖고 이제 일주간 금식 철야기를 하러 갔어요. 그런데 아버지 위해서 기도해도 안 나요. 내려왔어요. 다시 갔어요. 두 번째 끝날에 마음에 평안이 들려오고 하나님이 자기 아버지를 살려준다는 확신을 얻었어요. 그리고 내려오니까 아버지가 회복해서 살아나셨는데 정확하게 15년 3개월을 더 사시고 돌아가셨어요. 이거는 멀리 있는 이야기가 아니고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 오늘 우리가 이 어려운 시대에 이민자로 살아가는 그 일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아요. 좋은 일, 나쁜 일, 힘든 일, 가슴 아픈 일, 답답한 일 많아요. 그냥 있으면 그냥 있지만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몸을 찢으시고 피 흘려주신 주님의 사랑과 능력을 경험하고 신비로운 영의 세계를 사모하고 깊이 들어가 기도하고 간구할 때 그 영적인 그 세계 황홀함도 있고 영적인 그 세계 황홀함의 교제를 통해서 현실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거룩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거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예수님께서 살아생전에 두 가지를 기념하라 그랬어요. 첫째는 성찬 예식이에요. 두 번째는 그 얼마 전에 옥합을 예수님 깨어 예수님 머리와 몸에 부은 마리아 이야기예요. 제자들이 왜 그 허비하냐 이렇게 할 적에 예수님께서 가만두어라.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했다. 내 장례를 준비했다. 그리고 나와 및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 이 여자가 행한 일을 기억하여 말하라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위해서 공허한 일을 한 결정적인 순간에 공허한 일을 한 마리아를 기념하라 그랬고, 그 다음에 성찬례 주님이 이것을 행해서 예수님을 기억하라 그랬어요. 우리가 마리아를 기억하면 어떻게 주님 섬길지를 알아요. 그리고 예수님을 기념하고 기억하면 우리가 어떻게 살지를 알아가요. 이 짧은 시간에 더 길게 설교하지 못하지만 성찬의 떡을 받으시고 또 잔을 받으시면서 신비로운 주님의 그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위로하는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근죄 다 용서하옵시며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지금은 연약하고 부족한 저들을 결핍된 상황에서 건져주시는 우리 주님 예수님의 구원해 주심의 은혜와 연약한 저들을 강하게 빚어 능력의 도구 삼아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크고 놀라운 사랑하심과 우리와 우리 온 가족과 교우들과 자녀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대박나게 도와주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충만 적극적인 도우심의 은사가 예배하는 믿음의 개인 가정 교회 이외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